대청호가 품은 비경. 조광연. 허리 숙여 인사하며 좁은 문으로 들어간다. 문이 좁기도 하거니와 낮아서 고개를 세우고는 들어갈 수가 없다. 낮은 자세로 임하고 겸양을 배우라는 뜻일까? 좁은 문을 들어가니 한 사람씩만 다닐 수 있는 길지 않은 좁은 길이다. 이 길을 지나니 확 트인 정원이 보인다. 천상의 정원이다. 조금 걸으니 천상의 바람길이라는 외길로 이어진다. 천상의 정원에 천상의 바람길이라. 뭔가 신비함이 서려 있을 것만 같다. 변성 퇴적암이라는 바위가 여러 개 모여있는 모습을 보며 우주에서 떨어진 바위들이 아닌가 엉뚱한 생각도 해본다. 바위에는 거북이 한 쌍이 마주보게 놓여있는 모습이 사랑의 대화를 나누는 것처럼 보인다. 천상의 바람길에 바람보다 앞서가지 마세요 라는 팻말이 방문객들에게 천상의 바람처럼 서두르지 말고 자연의 아름다움을 느끼고 자기를 돌아보는 시간이 되라는 경구처럼 느껴진다. 천천히, 더 천천히라고 쓰인 팻말도 보인다. 옥천군 군북면 대정리에 있는 천상의 정원. 수생식물 학습원이다. 방아실에 들어서 굽이굽이 길을 돌아 찾은 천상의 정원이다. 문예대학 수필반 단촐한 문의길이 리헌석 이사장님의 안내에 따라 아름다운 경관을 자랑하는 이곳에 와서 글감도 찾고 감성을 가다듬으러 온 것이다. 방아실이란 동네에 오래전에 와본 것 같기도 한데 이처럼 아름다운 비경이 있음을 처음 알았다. 산책로는 대부분 데크로 된 일방통행로다. 아름다운 대청호를 바라보며 바람보다 앞서지 않으려 천천히 천천히 걷는다. 유럽의 어느 고성을 연상케 하는 집들이 여기저기 몇 채가 있다. 기록을 보니 뜻을 같이 하는 몇 사람이 이천삼 년도에 이곳에 들어와 경관농업이라는 이름으로 수생식물 등을 재배하며 터를 잡아 집을 짓고 정원을 조성하여 이천구 년도에 수생식물 학습원을 개원했다고 되어 있다.
이 천상의 정원이 세상에 알려지기 시작해서 이천십팔 년부터 지난해인 이천이십이 년 시월까지 무려 열여섯 번이나 티비 방송에 소개됐다고 한다. 천상의 바람길이 꽃산 아래 벼랑길로 이어진다. 절벽이고 바로 아래는 대청호 푸른 물이 넘실거려 아찔한 느낌이다. 벼랑길 곳곳에 침묵하십시오. 멈추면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길이 없는 곳에 길을 만드는 사람들, 그들이 희망이다. 라는 좋은 글귀에 팻말이 걸려 있어 뭔가를 생각하며 천천히 산책을 즐기라는 것 같다. 잔잔한 대청호와 이를 편안하게 감싸안은 것 같은 산들을 바라보며 철판으로 된 외길을 걷는다. 철계단 벼랑길을 오르니 전망 좋은 자리에 정자가 자리하고 대청호 물결과 천상의 정원을 굽어보고 있다. 정자에 올라 시 한 수 읊으며 막걸리 한 잔 기울이는 시인이고 싶다. 정상에는 이 세상에서 가장 작은 교회가 있다. 네 명이 겨우 들어갈 정도의 작은 교회다. 이렇게 작은 교회를 왜 지었을까? 아마도 번잡한 세상사 뒤로 하고 조용히 하나님과 소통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닌가 싶다. 둘레길을 돌아내려오니 찻집이 있어 잠깐 들러본다. 커피향이 참 좋다. 안쪽 책장에는 이 천상의 정원을 개발하고 조성한 주서택 원장의 저서들이 진열돼 있다. 찻집을 나오니 실내 식물원이 몇 동 보인다. 분재원에는 소나무, 모과나무, 소사나무들이 작지만 우아한 자태를 뽐내며 방문객을 맞이하고 식물원에는 봄꽃들이 저마다 예쁜 얼굴로 손님들을 반긴다. 천상의 정원을 둘러보며 신이 숨겨놓은 것 같은 비경에 감탄하고 이런 기가 막힌 비경을 어떻게 찾아내서 터를 잡을 생각을 했을까? 그들의 혜안에 감탄한다. 우리나라 아름다운 삼천리 강산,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다.
곳곳에 탄성을 자아내게 하는 비경이 얼마나 많겠는가. 해외여행보다 아름다운 우리 강산 찾아다니는 국내 여행을 자주 해볼 생각이다. 한국관광공사나 국내 여행사들이 해외에서 들어오는 관광객을 천상의 정원을 비롯하여 우리나라 자연경관이 좋은 곳으로 안내하는 관광 코스로 잡아주면 좋겠다. 오월에는 아내와 함께 손주들을 데리고 와야겠다. 벌써 아내와 손주들이 기뻐하는 모습이 그려진다. 단풍이 곱게 물든 계절에는 친구들을 이곳으로 초청해서 아름다운 비경을 보여줄 생각이다.
한국수필의 플랫폼 한국수필 채널에서는 아침을 여는 수필 시리즈를 통해 작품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김철우, 이명옥 수필가가 진행하는 본 프로그램에 자신의 작품을 소개하고 싶은 분은 작품과 연락처, 프로필 등을 이메일 케이씨 공삼칠칠 네이트 닷컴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